어느 집에 얄미운 쥐가 한 마리 있었어. 이 자식은 영어 몇 마디도 알고 제법 똑똑한 놈이었어.
Hi, my name is 찍찍. Nice to meet you.
근데 이놈이 제일 좋아하는 게 단 거야, 단 거. 아무리 숨겨놔도 여지없이 알아내서 다 먹어버렸지.
배부르다.
고민 고민하다가 요놈이 제법 똑똑하다는 걸 알고 묘안을 내었지. 그리고 며칠 뒤 쥐는 천국으로 갔어. 어떻게 했냐고? 독약을 영어로 써붙여 놓았지.
찍찍, 이게 뭐지 찍찍? 단 거. 아, 단 거구나.
이놈은 이걸 그대로 읽었지. 단 거라고.
냠냠, 냠냠. 아, 맛있다. 예쁘다. 야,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.
거짓말.
언젠가는 생길 거야. 구독, 좋아요.